안녕하세요, 미르입니다. <coughs> 오늘은 제가 바로바로 뭘 만들 거냐면요. 바로 짜잔, 제 뒤에 보이시는 거, 아, 제 뒤에 보이시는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탱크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은 탱크를 만들 건데요. 제가 직접 만든 게, 제가 직접 만들긴 했는데, 제가 그 램램티비에서 램램님이 만드신 탱크를 보고 이렇게 참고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오늘은 제가 탱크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탱크 만드는 법 되게 쉽-, 쉬워요. 어렵지 않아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일 인칭으로 제가 날, 날아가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그러면 이렇게 날아갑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볼 건데요. 되게 초간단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, 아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탱크 만들기를 위한 준비물들은 이렇습니다. 회색 양털과 녹색 양털. 양털은 자기 마음대로 준비해 주셔도 됩니다. 지금 바로 옆에다가 다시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초, 녹색 양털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개로 세 칸 정도 띄고 여기에다가 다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자, 이제 이 녹색은 끝났고요. 이제 회색을 할 건데요. 회색은 여기 위에다가 더해가 덧붙일 건데요. 근데 여기, 여기 가에는 빼고 여기 이렇게 네 개를 똑같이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줍니다. 양털은 제가 수를 적어놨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편하겠습니다. 레일도 제가 수를 해놨는데요. 열두 개가 필요해요. 레일도 하나, 일단 여기 가해 쪽을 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설치해줍니다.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레일에 이제 레일도 다 썼습니다. 이제 다음에는 이렇게 보이시면 이게 이렇게 필요한데요. 바로 이 조약돌 계단이 필요합니다. 조약돌 계단을 어떻게 설치하냐면요. 네, 여기 앞에와 뒤에를 똑같이 기역자 모양을 해줘서 합니다. 이렇게. 뭐야, 이상한데?
네, 이렇게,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셨으면 계단이 끝난 줄 아시죠? 아닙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세요. 계단은 아직 쓸데가 있으니까 놔두시고 조약돌을 준비해 주시면, <coughs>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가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해야 되지만 이게 일 층 두 칸을 할 건데요. 일 층은 그냥 다 메꿔주세요. 이 층은 좀 다르게 여기 가운데를 비워놓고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발음이 다 안 된다. 이거랑 똑같이 이렇게 됐어요. 그 다음에는 계단이 이제 또 쓸모가 있는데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앞부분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은 놔두고 뒤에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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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 해줍니다. 어, 왜 비가 오냐? 아까도 연습할 때 계속 오더니 연습이란다. 한번 만들어 볼 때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쪽 여기, 여기를 조약돌로 이렇게 막아줘요. 그러면 대충 이렇게 모양이 틀이 나와요. 그리고 까먹었어. 아가리. 그리고 이제 조약돌, 조약돌 이렇게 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. 포 여기 기다란 대포 날아가는데 그걸 준비해줘요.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요. 이제 조약돌과 계단은 아마 끝났을 거예요. 쓸데가 있으면 쓰겠지만. 이거, 그리고 조약돌 벽, 그리고 디스펜서, 발사기와 가바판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네 개를 준비해 주셨으면 마지막은 불쏘시개, 바로 화염구가 필요합니다. 일단은 벽이, 벽이 있잖아요. 벽을 여기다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. 네다섯 개가 제일 충분합니다. 저는 네 개가 더 적당할 거라 생각해서 네다섯 개가 제일 충분한 것 같네요. 이거는, 이것도 네 개로 했는데 이건 다섯 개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. 다섯 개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요. 네 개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전 네 개가 더 나을 거라 생각해서 네 개로 하겠습니다. 벽은 네다섯 개면 충분할 것 같고요. 이제 이거 세 개로 여기 안에를 꾸밀 거예요. 디스펜서는 이쪽, 이쪽 정면을 향하게, 대포의 정면을, 아니, 탱크의 정면을 향하게 이렇게 디스펜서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조약돌 판을 준비해 주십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. 그 다음에 돌 가마판이 있죠. 돌 가마판을 설치하기 전에 화염구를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근데 화염구 말고 다른 걸 넣어도 날아가긴 하잖아요. 대포가 더 웃겨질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돌 가마판을 이렇게 딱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대포가 완성돼요. 똑같죠? 이제 대포가 두 개 있네. 어. 이게 완성해 주시고요. 이제 날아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아직 안 했다, 아직. 아, 그리고 여기에 구멍을 내줘야 돼요. 왜냐, 디스펜서 안에 있는 화염구가 날아가려면 구멍을 뚫어놔야 되거든요. 그냥 장식품으로 하면 안 되니까요. 아, 그리고, 아니, 뭐래. 이렇게, 이렇게 두 번 뚫어줘요. 그럼 이렇게 여기랑 똑같이 여기 디스펜서가 나와요. 그러면 이제 날아가는데요. 한번 이거 발, 이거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딱 날아가요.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르겠어요. 이게 날아가요. 완전 간단하죠? 이렇게 해서 대포, 초간단 대포 만들기 완성되었습니다. 대충 설명하는 시간까지 해가지고 거의 대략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걸렸는데요. 초간단 대포, 아니 뭐래, 탱크 만들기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. 한 번씩 해보고요. 램램티비에서 램램님이 만드신 거 참고해서 하신 거니까 램램님 티비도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포 만들기 완전 완벽하게 끝난 것 같네요. 네. 자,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겠고요. 준비물은 제가 아까 설명해 드린 설명에 한 것과 똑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런 담, 이런 벽, 담장을 꼭 이걸로 안 해주셔도 되고 울타리나 이런 이끼 낀 그걸로 해도 됩니다. 별 상관은 없지만 그냥 전 이게 제일 나은 거라 생각해요. 램램님처럼요. 아, 그럼 모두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